예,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저 샤워기 다는 것을, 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연장은 예, 몽키만 있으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일단 집에 있는 샤워기 좀 모양은 틀리더라도 이 응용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샤워기를 새 거를 사면 이 몸통이 있습니다. 이렇게 몸통, 몸통이 있고, 예, 헤드, 줄, 예, 요 뒤쪽에 들어가는, 예, 밸브입니다. 예. 자, 이거는 왕이고, 자, 이게 집에 이제 물이 샌다. 이 가격 차이는 많이 납니다. 자, 집에 물이 샌다. 그러면 요 뒤쪽은 좀 갈라면 좀 힘듭니다. 그럼 뭐, 이 요쪽 부위 보이시죠? 요거는 저 계량기에 저 양수기함 있죠. 그 물 잠그고, 그러니까 물 새는 데가 여기서 새는지 여기서 새는지 여기서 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안 새고 여기서 새고 요, 요 앞에 요, 여기서 새는 것 같으면 요 앞에 것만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이 뜯는 것을 뜯, 이 어떻게 뜯냐? 예, 여기 몽키로 요쪽 한번, 요, 요쪽 한번, 이 지그재기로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예, 같이 풀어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한 손으로 해서 그렇지 양쪽으로 잡고, 이 양쪽으로 잡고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자, 자, 이제 풀어가지고 한번, 자, 요렇게 풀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풀었죠. 아, 이렇게 풀었는데, 예, 요 안에는 검은 바킹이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 검은 바킹이 요렇게, 예, 요렇게 양쪽 다 여야 됩니다. 바킹을. 자, 예, 약간 응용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암수가 틀린데, 요, 자, 여기 좀 짧죠? 그냥 응용해서 여기 짧죠? 그러면 요쪽 거를 좀 당기, 이렇게 당깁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당겨서 맞춥니다. 예, 이렇게 당겨 가지고 꼽으셔야 됩니다. 주의할 점은 이게 쪼는 쪽으로는 당겨도 괜찮습니다. 근데 요, 요렇게 풀면 안 됩니다. 요렇게 풀면 안에 테프론이 풀리기 때문에 쪼는 쪽은 조금 쪼어도 되는데 이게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쪼을 때 좀 신경, 이거 쪼는 쪽으로 잘 맞춰야 됩니다.
예, 만약에 저 안에 부분이 샌다, 예, 요, 요쪽 부위가 샌다, 통째로 갈아야 된다. 이건 조금 어려운데, 예, 그러면 요, 저 부분이거든요. 저 부분을 어떻게 들어가냐, 예, 이거를 보셔야 되겠죠. 자, 자, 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이 왕입니다. 왕. 왕인데, 왕을 이렇게 감습니다. 이, 이, 이렇게 끝까지 이어가지고, 어, 모양이 이렇게 되죠. 어, 요래 꼽히, 요, 여기서 지금 꼽히기는 요래 꼽히죠. 자, 여기서 이제 테프론, 예, 테프론입니다. 선 나왔죠, 선. 선 나왔죠. 잘 보셔야 됩니다. 요래 잡고, 아, 요래 지금 잡았죠. 요래 잡고 스물세 바퀴를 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자, 이 스물세 바퀴를 감으면 이래 됩니다. 이 양쪽에 이래 감고, 이제 감고 이게 쪼아야 되는데, 이게 쪼는, 쪼는 부분을 제가 이거는 좀, 좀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화면으로는 자, 자, 이걸 만약에 저기를 쪼은다, 여기 달아야 될 거 아닙니까? 쪼은다 생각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 최대한 쪼았죠. 만약 최대한 쪼았죠. 이 최대한 쪼으면 더 이상 안, 이제 힘 꽉 안 주면 안 돌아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쪼아가지고 이제 맞추면 됩니다.
꽉 이렇게 돌려 가지고 울로 방향을 맞춰야 되는데, 지금 꽉 조았을 때 지금 조금 이렇게 조금 짧게 맞춰야 됩니다. 짧게. 왜냐면 안중에 이렇게 당겨내야 되거든요. 풀면 안 되니까 좀 조금 짧게 이렇게 맞춰 놓으면 안중에 달실 때, 예, 이게 잘 맞추기가 쉽습니다. 그럼 이 안에는 검은 거를 이렇게 꼽아야 되겠죠. 지금 꼽아야 되고, 이건 지금 샘플이니까, 자, 이거를 응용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꼽아야 되거든요. 요래, 요래 꼽을 거거든요. 꼽을 때도 요쪽 한쪽 꼽고 저쪽 한쪽 꼽고. 제가 지금 한 손이 나가지고, 자, 요거 조금 쪼고 요쪽 조금 쪼고, 예. 양손으로 같이 도, 돌리면 되거든요. 지금 저는 한 손이니까. 요거는 이제 힘대로 하면 딱 안 돌아갑니다. 요거 꼽을 때는 힘대로 쪼시면 안 돌아가시고, 예. 아, 요 밑에는 이제 요, 요쪽 부분은 요거 꼽히겠죠. 줄 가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으니까, 줄은 자, 요래 해가지고 몽키로 쪼으면 됩니다. 요것도 뭐 몽키로 힘 받는 만큼 쪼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 헤드. 헤드 다, 헤드는 쉽죠? 네, 헤드 이렇게 꼽았고요. 여기 있는 거 보면 다 원리가 같습니다.
예, 정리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 보통은, 보통은 샤워기 자체에서 여기서 물 새고 여기서 물 새고 뭐 이, 이리 요쪽에서 물 새고 이렇거든요. 요 뒤쪽 거는 뒤에 달리는 거죠. 뒤, 뒤쪽 거는 웬만하면 잘 물 안 셉니다. 뒤쪽은. 여러분들은 뒤, 요거를 빼보고 요 앞에 것만 손을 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뒤에 거까지는 뒤에 그 새는 확률이 좀 작거든요. 보통 요쪽이 잘 셉니다. 요쪽. 요게 요 틈에 안 가면 샤워기에서 물이 계속 떨어진다든가 하면 요, 요것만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굳이 요 뒤에 끝까지는 안 건드시는 게, 예, 좋습니다. 그냥 너무 오래된 또 건물은 잘못하면 배관까지, 어, 배관까지 손, 손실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 보시면 웬만하면 앞쪽만 건드리시고, 예, 오늘 요 샤워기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데요. 이거를 응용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 왜냐하면 샤워기가 다 모양이 틀리고 또 집집마다 또 그게 틀리죠. 예, 또 막상 가면 현장 가면 또 틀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응용해 가지고 좀 보시고, 예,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